안녕하세요, 데브리 유튜브입니다. 자, 오늘은 스코어어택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스코어어택 얼마 전에도 하긴 했는데 자, 한 번 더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은 원래 제가 설산 시름꾼에 넣어서 했잖아요. 근데 드디어 안쫄데빌을 스킬 레벨 칠까지 다 올렸어요. 그 악마의 파편하고 쫄데빌하고 합성을 하고, 그 다음에 나머지는 필살기 비전서를 다 쏟아 부어갖고 스킬 레벨 칠까지 결국 올렸어요. 이 안쫄데빌은 공격력 증가 스킬을 갖고 있어서 이제 상당히 도움이 되는데, 공격력 스, 그 증가 스킬을 가진 요괴들 중에서는 지금 나온 요괴들 중에서는 가장 그 효과가 좋은 요괴예요. S랭크잖아요. 그러니까 미라클 라이온, 미라클 라이온 맞죠? 어, 미라클 라이온보다 공격력 증가 효과가 더 많아요. 자, 그리고 없지림자도 지난번에는 스킬 레벨이 육이었는데 스킬 레벨 칠까지 다 올렸어요. 그러니까 스킬 레벨 칠까지 다 올리고 지금 스킬 레벨이 다 칠까지 됐네요. 그러니까 이런 파티를 가지고 스코어 어택을 다시 한 번 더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이번 주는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이제 프리티족이나 따끈따끈족이 유리하고, 그 다음에 용맹족이 안 좋아요. 이번 주는 보면은 용맹족, 맨 위에 있는 용맹족을 보면 세모 표시잖아요. 그래서 이번 주는 용맹족이 좋지 않기 때문에 제가 어스름족으로 하고 있고요. 왜냐면 프리티족이나 따끈따끈족에선 한 방에 센 요괴들이 없으니까 제가 이런 걸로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아이템도 다 써보고 다 써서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쫄데빌로 바꾸고 처음 하는 거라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해보도록 하죠.
시작입니다.
이거 없애는 게 가장 힘든 것 같아요.
대충 이 정도면 된 것 같으니까, 그리고 사이즈는 이제 십삼에 가깝게. 그다음에 연장해서 더 해보도록 할게요. 연장 한 번 더 해서 아, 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, 조금 안 되네요. 뭐 그래도 점수가 확실히 그 안쫄데빌하고 없지림자 스킬레벨 칠까지 올리니까 많이 올랐네요. 천삼백만 점도 드디어 넘었습니다. 조금만 더 잘하면은 한 번만 더 공격을 해도 점수가 더 잘 나올 것 같은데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방, 한 방 더 공격하는 게 어려워요. 오. 아, 사이즈가 십삼보다 조금 커졌네요. 아.
아, 너무 크게 만들었네요. 아, 조금 늦었네요. 그래도 점수가 한 번 더 공격을 해서 지금 천오백만 점이 넘었어요. 오, 천육백만 점도 넘었어요. 자, 이렇게 한 번 더 공격을 하는 걸로 점수 차이가 많이 나요. 자, 스코어어택은 이렇게 연습하는 대로 점수가 또 잘 오르니까 연습 많이 하셔갖고 점수, 높은 점수 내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안쫄데빌하고 없지림자를 스킬 레벨 칠까지 올렸으니까 어느 정도 나오는지 확인할 겸 스코어어택을 해봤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